네, 200m 여자 고등부 금메달의 주인공 전서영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니, 우리 어제도 한번 만났잖아요. 근데 오늘도 또 200m 여자 고등부에서 금메달을 가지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경기 쭉 지켜보니까 막판에 엄청 치고 나왔고요. 그 다음에 힘도 빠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좀 평소에 어떤 훈련들 해서 이렇게 200m 좀 금메달 딸 수 있었나요?
평소에 그냥 뭐 뛸 때도 마지막에 한 번 더 감는 거를 계속 몸에 배기게 이렇게 연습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그럼 평소에 좀 이제 훈련할 때 외에 좀 평소에 생활 속에서 내가 이런 노력들도 한다 이런 것도 있나요?
평소에 시합 전에는 이게 군것질 같은 거 최대한 안 하고 그래도 평소보다는 좀 일찍 잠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.
그렇게 좀 컨디션 관리를 하는구나. 그러면요, 오늘 경기 본인의 경기를 좀 전반적으로 평가해 보자면 어제와 좀 비교했을 때 오늘은 좀 어떤 것 같아요?
어제 제 최고 기록을 못 깨가지고 오늘은 꼭 제 최고 기록 깨려고 뛰었는데 아쉽게 못 뛰어가지고 좀 많이 아쉬워요.
네. 전서영 선수 이렇게 같이 인터뷰하고 그러면 부끄러움도 많고 되게 긴장도 많이 하고 이러는 것 같아요. 평소에 좀 마인드 컨트롤 어떻게 하면서 경기 뛰고 있어요?
평소에도 긴장 많이 하는데 그래도 주변에 코치 선생님이랑 친구들이 계속 넌 할 수 있다고 많이 말해줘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뛰는 것 같아요.
할 수 있다는 말을 계속 되뇌면서 이렇게 경기를 임하고 있는데요. 그러면은 이제 이 경기 다음에 또 어떤 시합 뛰죠?
전국체전 뛰어요.
그러면 혹시 전국체전에서 전서영 선수가 좀 이루고 싶은 목표들도 있을 것 같아요.
100, 200 둘 다 제 최고 기록 깨고 100m는 못 뛰어도 11초 0대랑 200m는 24초 꼭 들어가고 싶어요.
네, 요즘에 전서영 선수 기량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방금 말해준 그런 기록들 다 충분히 이뤄낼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러면 또 그때 본인 PB도 세우고 좋은 만족하는 경기 뛰어서 이 자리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전서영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